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어제 요즘 집중호우 때문에 전국이 특히 남부지방이 난리인데 이쪽 하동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저 물난리로
그래서 어제 비가 하루 종일 오고 오늘 마침 비가 그쳐서 빨리 틈을 내서 저희들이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하동하면 유명한 곳이죠. 자, 저희들은 지금 최참판댁
으로 가는 길 입구.
가는 입구에 지금 서 있습니다. 여기서 한 몇백 미터 올라가면 이제 그 유명한 박경리의 대하소설 토지의 또 세트장으로 쓰였던 한옥마을 최참판댁 있다고 해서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되게 궁금합니다. 좀 더 자세한, 예.
자, 보시죠. 최참판댁. 이쪽에는 최참판댁 한옥호텔이
저 위에 멋지게 있는 것 같았는데,
네, 한 1km 올라가면 한옥호텔, 아마 그 한옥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한옥호텔이 있고, 이제 저희들은 이쪽에 박경리 문학관 토지장터가 있는 이곳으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박경리 문학관.
입구에 이렇게 솔향 맷돌 콩국수라 해서 음식점이 있고요.
맥주 콩국수는 뭐야?
그리고 양쪽으로 과수가 있습니다. 이게 저기 감인데요, 감.
그러네요.
네, 이거 감입니다. 감나무가 양쪽으로 지금 열렸는데 아주 그린 칼라의 녹색으로 지금 알맹이들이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어머, 이뻐.
감나무가 이렇게 키가 크지 않은 감나무들이 잔뜩 좌우에 배열을 해서 저희들을 반겨주고 있는데, 뭐 이렇게, 예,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뭐 손을 그냥 팔을 뻗치면 얼마든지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이군요. 자, 상평교라고 해서 다리가 하나 나타나고요. 뭐 개울이, 글쎄요, 이 정도면은 뭐 제법 큰 개울이 흐르고 있고요. 집중호우로 비가 많이 와서 이거 어딜 가도 흔적이 남아있고, 물이 많습니다. 예, 좀 올라오면 대형 주차장이 있군요. 버스와 승합차들이 주차할 수 있는 큰 주차 공간이 나옵니다. 강 안내도 아주 제법 큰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는 주차장에 올라왔고, 예, 화장실입니다. 이거 보세요. 비가 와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조금, 예, 토사가 조금 밀려 내려와서, 예, 길이
흙이 막 쓸렸네. 어우, 미끄러워, 이건. 어우. 갈 수 있을까? 내가 가볼게요.
미끄러워.
조심하세요.
슬리퍼리.
예, 아예 진흙이, 미끈미끈한 진흙이 좀 깔려 있습니다.
근데 화장실.
네, 주차장 옆에 이렇게 큰 박경리 토지 문학비라고 해서 큰 비석이 서 있습니다.
엄청난 소리네.
예. 자, 재밌는 것은 저희들이 입구부터, 그죠? 저기 가는 길 양쪽으로 이게 감나무 과수원이 있는 게 독특합니다. 다 온통 감나무예요. 자, 여기가 상평마을입니다. 평사리 상평마을. 평사는 변한시대에도 악양의 대외 창구였고 마을 형성의 기점이 된 곳이다. 자, 이 상평마을에 최참판댁 세트장이 있다고 해서 지금 저희 어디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요 대형 주차장 후에는 또 소형 주차장이 있군요. 아,
얘들이 손 좀 봐.
이렇게, 예, 소형 주차장이 있군요.
색깔이 또 무슨 꽃같이 있어요. 저쪽에는 완전히 또, 어휴, 여기 이거 너무 예쁘게 나왔네.
이것도 뭐 이렇게 물이 예쁘장하게 수로를 만들어 놓고 나서 물이 흘러내리도록 해놨군요. 아직은 익지 않은 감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아, 이게 하동에 감이 또 유명하군요.
저쪽에는 서희와 길상이.
아, 토지의 서희와 길상.
남자 주인공, 이거는 저기, 이건 최참판댁 딸이고, 여기는 그 하인 같은 그 스토리잖아. 쫙 엄청난 스토리가 있죠.
예. 자, 매표소가 있어서 표를, 성인의 경우, 예, 2,000원씩 표를 사서 올라가야 되겠네.
나도 다시 기억나요. 한 분이에요. 여기 이분도.
예. 자, 매표소에서, 조금 오르막길이라서, 좀 연로하신 분들은, 조금 힘을 내서 <laughs> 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가게들이, 식당들이 즐비하게 서 있고요. 예, 여기가 감나무가 진짜 많군요. 여기도 그냥 개인 집인데 이렇게 감나무가 많습니다. 여기 이게 감나무가 많네요.
대봉감이 유명한
대봉감이요? 야,
해마다 대봉감 축제가 합니다. 11월 첫째 주말.
하동의 대봉감 축제.
대봉감 식초 많이 사서 가세요.
그러게요.
예, 몸에도 좋고 이만하게 얽은 걸 어제 봤는데 그게 대봉감이다.
그러게요.
그래서 기억나는 것 같아요. 예.
이야.
다 대봉감.
야, 이것도 아주 신기하네. 그죠? 감들이 그냥 쪽으로. 네.
자, 이게 대봉감, 하동의 유명한 대봉감이랍니다. 대봉감 축제도 있고, 아, 식초도 유명하고, 아, 그렇군요.
대봉감식초, 감식초. 아하.
야, 참 모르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자, 보세요.
대봉감은 내가 어제 그게 이름이 생각났는데 대봉감 맞네.
사방, 그죠? 사방에 온통 감나무고 지금 감들이 주렁주렁, 예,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The big persimmons tree everywhere.
아, 참. 아, 그거 대봉감이 유명하군요. 자, 이정표가 나타났습니다. 오른쪽으로는 토지 길 코스, 토지장터가 있고, 왼편으로는 박경리 문학관과 최참판댁. 최참판댁은 좌우로 가면 다 볼 수 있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 약수터가 하나 있군요.
보물이 있네. 물 마시고 가도 좋겠다.
아, 여기서 뭐 시원하게 물 마시면 되겠군요. 내려오는 중에 한번 마시던지요. 자, 언덕을 오르다 보니까 뒤에는 대나무들이 줄비하게 서 있고요. 여기에 전통 한옥을 꾸며놓고 거기서 공예품 전시장, 공예품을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내가 찍어도
예.
이거 stone thatched roof.
예. 이제 이렇게 지프로 지붕을 이어서 만든, 예, 맞네요. 예, 옛날 집들이, 그쵸? 지프로 지붕을 이은, 그리고 황토벽.
So wealthy people, the house has the 기와, the roof.
예. 그리고는 대봉감. <laughs> 이 대봉감.
저 어제 대봉감을 샀어야 되는데.
사면 되죠, 뭐. 아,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게
여기도 있네. 다 보는 거야, 저기서.
저거군요. 아, 최참판댁 해가지고 세트장들이군요.
세트장. 세트장이었어, 다. 그래, 동네가 나오면서.
예. 여기, this way, 갈람로 이쪽으로 가라는데요. 위에는 최참판댁, 옹이네, 칠성이네.
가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나 보네.
갈람로 이쪽으로.
옹이네 집 출신 여기가 그,
아, 칠성이 임이네. 아,
실성이네 집이야. 실성이 주인이네.
이렇게 토지 드라마에 나왔던 한 컷을, 예, 이렇게
이거를 나도 봤던 것 같긴 한데 아주 아주 너무 멀어서
이게 그러니까 드라마 토지의 세트장으로 꾸며진 한옥들입니다. 또 여기도 계속해서 대본감들이 있고, 여기는 오소박네, 예,
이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있어서 리마인드를 해주는 것 같은데.
꾸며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드라마를 찍었습니다. 우간에.
태반 사람이지.
네.
실제로 잘 지었네. 한 바퀴 그냥 보면 돼.
자, 여기는 용이네. 자, 토지 소설을 읽거나 또 드라마를 보셨던 분들은 이런 각각의 호주 <laughs> 이 집주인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잘 복원 비슷하게 그 소설을 놓으셨네.
예. 이렇게 계속 이제 올라가면서, 예, 양편으로 양쪽으로 이런 세트장을 조성을 해서
너무 그냥 재밌게 잘 묘사되어 있어갖고 사람들이
여기도 이제 주차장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최참판댁, 예, 이쪽이 이제 최참판댁이군요.
들어가야 돼. 거기까지 그냥
토지장터가 있고. 어휴, 어휴, 공간이 규모가, 예, 제법 크군요.
온 동네를 하나 들여다 놔야 됐으니까 그러지. 소설 속에 온 동네가 들어가.
참. 야, 이렇게 세트장을 크게 만들어서, 예, 드라마를 완성을 했군요. 자, 토지 하면 토지가 주는 교훈을 우리가 빼놓을 수 없죠. 소설 토지는 박경리 작가의 생명사상이 잘 드러난다. 또한 동학 농민운동에서부터 해방에 이르기까지 역경과 고난을 극복한 우리 민족의 강인한 생명력에 대한 찬사이다.
아이고 객주집, 포목전 뭐 다 있었네.
이야, 예. 저희가 현재 여기에 있는데, 예, 이쪽에 최참판댁이고, 예.
평사리 of 하동 is the stage where the story develops.
자, 자, 이분이 최참판인가요? <laughs> 주변 경관이 아주 좋습니다. 네, 최참판댁 앞에 큰 마당이 있고요.
저기 봐, 근데 경치. 아, 나무.
큰 나무가 있고, 마치 느낌이 정말 정말 예전에, 그죠? 오래전에, 예, 오래전에 만든 실제 집과 같은 한옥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포슬 때문이야, 여기도. 포슬 때문에 보증해서 한 것 같아. 토지 장소 돼 있고.
네.
홀 게이트.
오래전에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그런 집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데, 저기? 올라갈 수도 있고. 아, 근데. 아, 그래.
이야, 아이고, 이렇게 또 연못도 만들었고요. 아유, 이것은 시원합니다. 어휴, 큰 고기들이 <laughs> 잉어들이 붕어와 잔뜩 있네요. 어휴, 아이고야. 네. 최참판댁 사랑의 동전, 별당채, 서희의 도끼 서린 그 한마디, 별당아씨.
키친이, 내가 키친 담았어. 거기 사람들 더 있던데.
네. 야, 이 규모가 상당합니다. 그죠? 저게 그야말로 하나의 마을을 세트장으로 조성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아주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규모가 크고, 아, 또 뒤편으로는 이렇게 또 산을 뒤로 배경을 해서 있는데 대나무들이 즐비하게 서 있고요. 여기는 산속으로 좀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여기 이 길도 계속 갈람로라고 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대나무가 쭉쭉 뻗어 올라와 있는 게 인상적이고요.
계속 계속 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인가?
아, 여기도 집이 한 채가 있습니다.
저렇게 벽, 저기 월이 저렇게 또 있어. 아유, 이거 뭐 물이 내려오고.
계속 올라가게 만들어 놨는데 저기는 지금 비 때문에 계단에
아, 계단에 물이 내려오는 건가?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조그만 집은 또 왜 있는지.
그 하인들 집이 머드가 많이 나와서 못 들어갔던 초당, 시수와 평산. 아,
초당이라고요?
초당, thatched separate building이래. 원래 이거 봐, 이거. Thatched 이거. 저거네. 아, 초가지.
야, 뭐 그쪽은, 예.
아, 여기는 올라가기 힘들게 되구나. 이제는 이제 워터 때문에.
아, 예. 아주 세트장이 아주 디테일하게 역사적 고증을 거쳐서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드라마는 다시 한번 봐야 되겠구만.
아, 이게 벌써 오래전 드라마인데 아마 상당히 이 세트장을 꾸미는데 비용이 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뭔가 굳이 이건 온 길이야, 우리 들어온 길.
이쪽에서 나가는 건 이쪽으로 뭐 굳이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아요. 상관없는 길이에요, 그쪽은.
어. 너무 더워. 근데 고기만 나가도 근데.